카하. 애니나 팬아트 굿즈 중에 아크릴 스탠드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굿즈는 컴퓨터로 그리고 인쇄를 하는 거라 업체에 주문 제작을 맡겨야만 만들 수 있는 건데 가격도 꽤 만만찮아요. 그래서 전 굿즈를 보면서 손그림으로 저렴하게 아크릴 스탠드 같은 굿즈를 만들 수 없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머릿속에서 팍 하고 지나간 아이디어를 구현해보려 합니다.
카니!
먼저 오늘 저를 도와줄 친구는 웹소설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에 나오는 주인공 문대입니다. 이 친구를 그려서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저만의 굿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사실 전 웹소설을 잘 읽지 않아요. 글만 읽으면 졸려가지고 이쯤 되면 내 뇌도 글을 거부하는구나 싶었는데 친구가 계속 계속 읽어보라고 읽어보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읽어봤거든요. 근데 야, 계속 읽으라고 한 이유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읽다 보면은 계속 빠져들게 되어요. 마치 추리물 보는 것 같다고나 할까? 일단 기존에 제가 생각하던 아이돌물은요,
깨르륵, 우리 힘내서 어디 가는 거야? 아자아자, 우리 연습실에서도 열심히 하고 노래도 열심히 해서 모두에게 기쁨을 주고 싶어. 아!
같은 희망적인 것이 많았다면 데못죽은 보는 내내 심장이 쫄깃해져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되었는데? 아, 너무 궁금해! 라고 페이지를 계속 넘길 정도로 몰입하게 되는 아이돌물이어서 저로서는 엄청 신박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샤이니도 덕질하고 데못죽도 덕질하면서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있는 문대라는 친구는 강아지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 귀도 달아주었습니다. 하하하하. 너무너무 귀여워요. 우리 문댕댕. 행복하죠? 빠밤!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제가 엄청 기다렸던 시간이 왔습니다. 아하하하. 제가 생각한 것이 뭐냐면요, 우드락을 이용해서 손그림을 아크릴 스탠드 형태처럼 만드는 거였어요. 거기다 더해서 꽃이나 리본 같은 장식으로 그림을 꾸며주면 너무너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먼저 장식용으로 사온 조화꽃과 리본으로 어떻게 꾸며줄지 구상을 먼저 할 거예요. 룰루룰룰룰랄랄랄랄라 이렇게 하면 되려나? 근데 이게 아니에요. 제 생각과는 달리 리본도 안 어울리고 무엇보다 꽃이 너무 못생겼어요. 전 예쁜 게 좋단 말이에요. 문대한테 어울리는 예쁜 꽃으로 달아줄 거예요. 아, 안 되겠다. 조화꽃을 더 사와야겠어요. 짜잔! 드디어 제가 원하는 조화꽃으로 사왔어요. 어떤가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치 여러분들처럼. 아하하하. 조화꽃들을 이용해서 캐릭터를 꾸며줄 거예요. 자, 어떤 식으로 꽃을 붙이면 예쁠지 과연? 뚝딱뚝딱. 분홍꽃, 파란꽃을 포인트로 주고 싶어서 양쪽에 배치해보았는데 일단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하지만 한 번에 성공하면 기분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도전! 잠깐 그림을 오려서 코팅을 할 예정인데 그 전에 눈에는 그림자가 덜 됐길래 플러스 펜으로 넣어줄 예정이에요. 코팅을 하기 전엔 항상 내가 빠뜨린 부분이 없는지 체크하고 갑시다. 근데 막상 넣어주니까 보이지 않네요? 에헤, 결국 자기 만족으로 끝난 거임. 그림을 오린 후에 깔끔하게 코팅을 해줄 예정입니다. 헐, 코팅 잘못 붙여서요. 안 돼! 공기가 차면 안 된다고! 안 돼! 후, 저의 자랑스러운 빗자루와 체크카드 덕에 얄미운 공기들을 다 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그림으로 아크릴 스탠드 형태를 만들어줄 건데요. 아크릴 스탠드는 밑판에 아크릴로 된 그림을 꽂아서 세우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원리로 진행하기 위해 우드 락을 준비했어요. 이걸 그림 모양대로 잘라서 그림에 붙여줄 거예요. 그림 밑부분에 네모난 부분을 넣어서 아크릴 스탠드처럼 판에 꽂을 예정이라 자르기 전에 스케치를 그려주었어요. 칼을 사용할 때는 언제나 조심해서 쓰셔야 해요. 방심도 금물, 장난도 금물! 우드 락을 잘라왔는데 모양이 좀 못났네요. 사포로 문지르고 싶네. 우드 락 모양 다듬기는 일단 캐릭터를 붙여준 후에 진행할 거예요. 여기 튀어나온 것부터 칼로 없애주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캐릭터를 붙여줍니다. 쓰고 남은 우드 락의 일부를 잘라 그림을 끼울 수 있는 판을 만들어줄 거예요. 네모난 부분에 맞게 칼집을 내준 뒤 살살살 칼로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샥샥샥샥샥. 구멍 크기가 나를 배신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그림이 쏙 들어갈 거예요. 전 중간에 밑판에게 배신당했지만 여러분들은 안 그럴 거예요. 밑판도 만들었겠다. 예쁜 꽃으로 꾸며주는 시간이 왔어요. 까르르. 사실 이걸 만들면서 이렇게 꽃을 붙일 거면 아크릴 스탠드에도 꽃을 붙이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저만의 독특한 굿즈를 만들어보고 싶었는걸요. 수제가 아니면 의미가 없다 이 말이요. 그래서 저의 고집으로 계속 진행했습니다. <laughs> 파란 꽃을 캐릭터 아래에 붙여서 시선이 확 가게끔 포인트를 만들어줄 거예요. 코팅면 부분은 풀과 목공풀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였어요. 사실 양면 테이프도 잘 안 붙어서 장미를 꾹꾹 눌러주며 진행했습니다. 아유 정말 내 뜻대로 붙여주면 얼마나 좋니?
꽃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실루엣도 풍부해 보일 겸 나뭇잎도 넣어줬어요. 분홍꽃과 파란 꽃은 크기가 비슷해서 조금 아쉬웠어요. 크기가 조금이라도 달랐다면 더 알차게 사용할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꽃이 너무 예쁘니까 하나하나 붙일 때마다 너무 설레는 거 있죠? 하하하. 이거 생각외로 한 번에 괜찮은 결과물이 나올지도. <laughs> 내 장미가.
내 꽃! 내 꽃! 내 꽃!
그림을 꽃으로 꾸미다 보니 느끼는 건데 마치 꽃꽂이하는 기분이 들어요. 전 꾸미는 거 정말 못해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살면서 억지로라도 못하는 것을 종종 하게 되다 보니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봐줄만하게는 꾸밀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역시 경험 유무의 차이도 좀 있나 싶고 그러네요. 마음에 안 드는 나뭇가지들은 잘라버리면서 정리해주고 있어요. 이런 건 과감하게 해야 해요. 아! 여러분들 이건 생화가 아니라 조화예요. 여러분들도 만약 이렇게 해보시고 싶다면 조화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작은 안개꽃들을 큰 꽃 옆에 하나씩 배치해주니까 실루엣도 풍부해 보이고 볼거리도 많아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까르르르 너무 좋아.
이렇게 꾸며주고 나서 아까 만들었던 판에 쏙 끼워주고 이야, 드디어 완성! 이번에 만든 굿즈는 만들면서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laughs> 저렴하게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원하는 재료를 모으다 보니 아크릴 스탠드보다 더 비싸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들 그 돈으로 아크릴 스탠드 굿즈 뽑으세요.
라고 하고 싶지만 이 굿즈는 제 노력과 아이디어가 들어갔으니까 뿌듯해요. 만약 일반 아크릴 스탠드로 뽑았다면 이런 느낌은 못 느꼈을 것 같아요. 응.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안녕안녕안녕. 그림을 그릴 때 쓰는 도구는 주로 문구점이나 화방에서 살 수 있는데 값비싼 게 너무 많아서 취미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에게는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해보았어요. 짜잔! 다이소 채색 도구, 스케치북, 연필, 붓, 지우개, 물감까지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데 다 합쳐도 10,000원이 안 나와요.